선생님, 보통 이렇게 점사 보시면 뭐 100% 신점인가요?
처음은 저는 100% 신점이에요. 근데 육갑도 다 들어오고 했는데 무조건 신점으로 봐요. 처음은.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 보고 나서 이제 그분이 뭐 이래 대화를 하면서 이제 철학 같은 것도 제가 맞춰서 짚어드리죠. 근데 이제 이 점을 볼 때는 이제 저도 모르게 말이 나와요. 다 점사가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오셨다고 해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되겠다 이게 아니고 그냥 제 입에서 걸름없이 나오죠. 나오고 처음부터 저는 0으로 신점으로 100% 0으로 봤습니다. 예, 100%. 왜냐하면 저는 언제 말문이 터진 이 말문을 열었는지도 몰라요. 이 길 오기 전에 말문을 열었기 때문에.
몸을 동시에 하셨으니까.
예. 그래서 0점으로 보죠. 0으로. 그래야지 제가 볼 때는 이 0점만 봐도 철학을 본 그 전보다도 이 0 같은 경우에는 조상이나 내가 어떻게 될 것이며 이 조상이 어떻게 죽었고 어떻게 돌아가셨고 뭐 물에 가서 돌아가셨든지 외국에 타향에서 돌아가셨든지 이런 게 0으로 다 나오지. 철학은 이제 나중에 이제 궁합 맞출 때 제가 조금 가미해서 봅니다. 보고 그 외에는 0점으로 0으로 해가지고 딱 할머니 말씀 그대로 전해주시는 내 머릿속에서 뭐 이렇게 걸르고 이게 아니고 그냥 딱 그 상담하시는 분들이 손님이 오시면 바로 이제 그러니까 솔직히 방울부채를 잘 안 흔들어요. 안 들어요. 바로바로. 그리고 또 중간에 이게 이제 제가 점을 보는 도구인데 이분이 제가 말 다 하고 나서 이분이 뭔가를 궁금해서 물어보실 때는 저도 이제 신령님하고 말 그대로 대화를 할 때는 이 기구를 써가지고 대화를 하죠.
그런 거 쓰는 분들은 몇 분 안 계신 것 같아요. 그냥 자기만의 도구?
그렇죠. 저는 이게 제가 처음에 손님을 볼 때 저는 내림굿을 안 했기 때문에 신굿을 안 했기 때문에 그냥 선몽 받은 대로 이래가지고 손님을 보기 시작할 때 어떻게 봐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첫 손님을 보는데 어떻게 봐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. 그래가지고 손님은 왔는데 이 두려움이 있잖아요. 첫 손님을 볼 때. 근데 말을 탁탁탁 해놓고 나니까 나도 모르게 말이 나와요. 해놓고 나니까 그분이 뭐를 물었어. 근데 할머니가 나 할아버지가 뭔가를 머릿속에 안 넣어주시더라고. 그래서 옆에 그때 볼펜이 하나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볼펜을 글로 써야 되겠다 이 생각도 못하고 볼펜을 가지고 할아버지 할머니 속으로 손님 앞에서 말로 하면 안 되잖아. 할아버지 할머니 이 사람이 이래 묻는데 어떻게 해요? 이러니까 탁 답을 주시더라고.
그때부터 이제 제가 도구를 쓰기 시작했죠. 예, 처음에 오시면은 딱 보면 전체적인 흐름이나 분위기, 그리고 우리가 영으로 먼저 딱 보고 그 사람의 기운도 그 영에서 다 추려가지고 말씀을 하시니까, 그리고 전화점사 보시는 분들은 암만 얼굴을 안 봐도 이 목소리를 타고 오는 기운이 있어요. 선을 타고 넘어오는 기운, 그 다음에 영으로 들어오는 거, 고래 가미해가지고 점을 보죠.